찬양 끝나고 아멘 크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할까요? 아멘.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가 그 당시에 교회가 하고 있었던 잘못, 면죄부를 파는 것에 대해서 반박하는 아흔다섯 개의 구십오 개 조항을 게시했던 것, 그것을 기념해서 세계 교회들이 함께하는 기념주일입니다. 마틴 루터 한 사람만의 종교개혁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있었고 그 이후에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대표해서 종교개혁 운동, 이것을 대표하는 의미로 시월 삼십일일을 종교개혁 기념일로 지키고 있고, 세계 개혁교회들이 그날을 함께 기념하고 그날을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게 되어집니다. 개혁교회는 계속 끊임없이 개, 개혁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끊임없는 개혁, 이것이 개혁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의 고백입니다. 한번 개혁되었다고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돌아보아야 하고, 가만히 있으면 고착될 수밖에 없고 썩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크게 세계 교회를 생각하면 사실 종교개혁 주일의 의미가 우리에게 깊이 다가오지 않습니다. 역사적인 하루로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백구십구 년 전에 일어났던 일, 이제 오백 년이 되어지는데 그 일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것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종교개혁이 일어날 만큼 교회가 타락해 있었고 신앙이 잘못되어져 있었고 부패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그래서 개혁이 필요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종교의 모습을 보면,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보면, 오늘날 이 지구 위에 있는 교회들의 모습을 보면 타락했고 그때보다 더 부패하고 그때보다 더 나빠졌기 때문에 이런 개혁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종교개혁 주일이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 개혁이 필요했던, 결과적으로 잘못된 모습을 갖게 되어진 것이 처음부터 그렇게 나쁘게 시작했을까? 나쁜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시작했을까? 처음부터 나쁜 의도로 시작했다면 그것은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쁘게 시작했다면 아무도 거기에 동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처음에는 좋게 시작했, 좋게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좋은 의도로 시작하고 선한 마음으로 시작하고 올바른 것을 향해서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그래서 많은 열매도 맺게 되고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칭찬을 받기도 하고 명예를 얻기도 하고 많은 영향력을 갖게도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초심을 잃어버리게 되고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깊은 영향력을 내가 가질 수 있을까? 거기에 집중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그 전보다 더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 전보다 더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서 처음의 마음 잊어버리고 처음의 의도 뒤로 물리치고 마음이 굳어지고 단단해지고 다른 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만 생각하게 되어지는 이기적인 모습으로 변하게 되어집니다. 변질되게 되어집니다. 본질과는 관계없이 처음에 선한 의도와는 상관없이 그저 무엇인가를 성취하고자 하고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모습, 그곳에 집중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선한 의도, 좋은 마음 다 잊어버리고 열매 자체가 목표가 되고 초심을 떠난 굳어진 마음과 내가 중심되어진 이기적인 마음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좋은 의도로 시작했고 선한 마음으로 시작했고 순수한 열정으로 시작했는데 이제 남아있는 것은 굳어진 마음과 이기적인 마음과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숱한 상처들만 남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개혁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누구 이야기였습니까? 좋은 것으로 시작하였는데, 선한 의도로 시작하였는데, 올바른 것을 향해서 시작하였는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굳어지고 그 초심 잃어버리게 되어지는 것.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좋은 것으로 시작하고 좋은 마음으로 시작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시작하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쓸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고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칭찬을 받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기도 하고 그것이 기쁨이 되어지고 명예도 얻을 것이고 영향력도 갖게 될 것이고 그러고 나면 더 큰 칭찬받기 위해서, 더 큰 상급 받기 위해서, 더 깊은 영향력 얻기 위해서 처음에 가졌던 순수한 마음, 선한 의도, 겸손했던 모습 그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열매를 맺을까? 어떻게 하면 더 큰 변화를 가져올까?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주면서 그로 말미암아 칭찬을 받고 명예를 얻게 되어지고 영향력을 인정받게 되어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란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그런 일들에 집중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저만 그럴까요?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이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하지만, 선한 의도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가다 보면, 열심히 하다 보면, 수고하고 애쓰다 보면 그 열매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 유혹 가운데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유혹에 빠져서 처음 마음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처음에 그 순수한 마음 사라지게 되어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던 그 마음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집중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교회가 아니라, 다른 집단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변질되지 않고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늘 개혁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늘 스스로를 돌아보는 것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개혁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종교개혁 주의를 지킨다고 되는 것일까? 어떻게 하면 변질되지 않고 순수함을 지킬 수 있을까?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다른 곳이 아니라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옛말에 작심삼일이란 말이 있습니다. 마음 먹은 것 오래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연초에 계획했던 것, 연초에 마음 먹었던 것 오래 가지 않으셨을 겁니다. 구월 시작하면서 육십 일 통독 각오를 하고 열심을 다졌지만 오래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작심삼일 일반적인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그렇게 됩니다. 누구나 순수한 마음 가지고 시작하지만 시간 지나가다 보면 더러워지고 타락하게 되어지고 다른 마음 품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리 곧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옆에서 칭찬하고 계속 부추겨주면 그 마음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작심삼일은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적으로 나타난 현상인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그 다음입니다. 누구나 작심삼일 결정했던 것, 준비했던 것 다 실패하게 되어지고 멈추게 되어집니다. 누구나 타락하게 됩니다. 누구나 마음이 더러워집니다. 누구나 길을 잃어버립니다. 올바른 방향에서 갔지만 그 방향 놓쳐버리게 됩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내가 실패했다고 하는 것, 잘못된 길을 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발견했을 때 어떤 사람들은 그래, 작심삼일이지. 내가 하는 게 뭐 잘 되겠어? 내가 한다고 올바르게 하겠어? 그리고 그 자리에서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작심삼일 멈추었으니까 다시 마음 먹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못된 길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가다 보면, 오랜 길 가다 보면 잘못된 방향으로 디딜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았던 쪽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작심삼일처럼 내가 마음먹었던 대로 되지 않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바로 그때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방향을 잡으면 됩니다. 올바른 방향을 향하여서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이고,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것이고, 다시 걸어가면 되는 것이고, 다시 툭툭 털고 일어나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물론 가다가 넘어지겠죠. 물론 가다가 다른 길로 빠지기도 하겠죠. 왼쪽으로 기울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기울기도 하고, 때로는 늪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돌부리에 걸리기도 하고. 하지만 그렇게 넘어지고 나면, 그렇게 방향 잃어버리고 나면, 길을 놓치고 나면 그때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그때 다시 방향 올바르게 쳐다보고 올바른 곳을 향하여서 다시 털고 일어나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안 넘어지는 것, 쓰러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다시 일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다른 것 없습니다. 오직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되어지지 않습니다. 다른 무엇도 권위를 갖지 않습니다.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람의 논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있어야 그 방향을 올바르게 잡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복음 외에 다른 것 없습니다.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한다고, 어떤 열심을 다한다고, 봉사한다고, 헌금한다고, 내가 모든 것 다 내어준다고 해도 그 행위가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길 없습니다. 종교개혁은 바로 그것입니다. 신앙의 초점을 잃어버리고 가던 길 놓쳐버리고 있을 때, 다른 것에 빠져 있을 때, 그 눈이 다른 것 향하고 있을 때, 시선이 다른 곳에 빠져 있었을 때, 다른 곳에서 헤매고 있었을 때 밝은 빛, 밝은 길을 비추어주는 횃불을 높이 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우리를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것, 스스로를 개혁할 수 있도록 하는 힘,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 그것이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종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 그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기까지 외면하시며 우리를 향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우리의 시선이 머무는 곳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새로운 마음을 갖지만 또다시 배신하겠지요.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겠지요. 예수님 모른다고 하겠죠. 교회는 다니고 있고 입으로는 예수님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고 이야기하지만, 장담하고 결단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 관계없이 살아가는 날 오겠죠. 예수님 모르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순간 오겠죠. 예수님 배반하고 팔아넘기는 것처럼 살아가는 순간들 오겠죠. 베드로처럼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할 순간 있겠죠. 그런데 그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가십니다. 먼저 사랑하시고 그를 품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베드로를 향하셨던 주님께서 보잘것없고 연약한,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게 되어지는 우리들을 향해서 오셔서 먼저 사랑해 주시고 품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 우리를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새로운 인생이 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구원받아서 새로운 큰 빚을 지고 살아가는 빚진 인생이 아니라 보잘것없고 부족하지만 나를 사랑해 주시고 품어주시고 더 이상 고아가 아니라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불러주시고 더 이상 더러운 존재가 아니라 나의 거룩한 신부라고 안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가운데 푹 빠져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그 크신 사랑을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잠시 후에 성찬식을 하게 될 것입니다.
빵과 포도즙을 같이 나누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인 의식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히 빵과 포도즙을 나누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찢기시고 나를 위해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흘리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아픔, 고통, 거기에 시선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을 참아내면서까지도, 그 모욕과 치욕을 참아내면서까지도, 그 하나님과의 단절을 참아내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발견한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시고 그 고통스러운 소리를 외면하면서까지 나를 사랑하고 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찬식을 하면서 빵과 포도즙을 받으면 가만히 기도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드시면 됩니다. 빵을 손에 들고 포도즙을 손에 들고 가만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 내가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배신하고 떠나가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작심삼일하는 존재이지만 그래도 주님밖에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주일은 내 안에 있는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 날마다 내가 새롭게 개혁하겠다고 각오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돌아보고 새롭게 각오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분밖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를 사랑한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이렇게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 오직 예수 그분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의 온 몸으로 그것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안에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종교개혁주일, 하나의 주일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점검하고 새롭게 다짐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